실키닭은 독특한 외모와 온순한 성격으로 애완용으로 인기가 높습니다. 실크처럼 부드러운 깃털과 작은 체구는 실키닭의 큰 매력입니다. 실키닭은 사람을 잘 따르며 주인이 다가가면 도망가지 않고 친근하게 다가옵니다. 온순한 성격 덕분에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실키닭은 다양한 색상과 품종이 있어 취향에 맞는 실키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화이트, 블랙, 골드, 파랑 등 다양한 색상으로 고를 수 있어 즐거운 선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. 실키닭은 비교적 관리가 쉬운 애완용 닭으로 적절한 환경만 제공하면 잘 자랍니다. 평균 수명은 79년으로 장기적인 애완동물로도 적합합니다. 실키닭을 키우려면 깨끗한 환경과 균형 잡힌 사료를 제공해야 합니다. 가격대가 다른 닭들보다 다소 높은 편이지만 그만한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. 실키닭은 그 귀여운 외모와 성격 덕분에 애완용으로 매우 적합한 동물입니다.